참신앙의 브랜드적 매력과 영적 멋. 오늘 우리는 참신앙의 브랜드적 매력과 영적 멋이라는 다소 낯설지만 흥미로운 주제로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논문의 딱딱한 어조는 잠시 내려놓고 따뜻한 마음으로 마치 오랜 친구와 마주 앉아 이야기를 나누듯 편안하게 다가가 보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우리는 브랜드라는 단어에 익숙합니다. 커피 한 잔을 고를 때도 옷을 살 때도 심지어는 나 자신을 표현할 때조차 브랜드의 이미지를 떠올리곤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 이 참신앙은 어떨까요? 세상은 우리를 어떤 브랜드로 바라볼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떤 멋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잠시 학자의 눈을 빌려 브랜드의 매력 요소를 분석하고 성경 속 인물들의 삶을 통해 멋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겨 보려 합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이 모든 여정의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요. 먼저 브랜드의 매력 요소부터 살펴볼까요? 마케팅 전문가들은 브랜드 매력을 정체성, 일관성, 진정성, 그리고 감성적 공감이라는 네 가지 요소로 설명합니다. 이 네 가지 요소는 놀랍게도 우리의 참신앙과도 깊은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정체성입니다. 세상의 브랜드들이 로고와 슬로건으로 자신을 드러내듯 우리의 참신앙은 무엇으로 드러낼 수 있을까요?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삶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둘째, 일관성입니다. 아무리 멋진 브랜드라도 품질이 들쭉날쭉하면 소비자들의 신뢰를 잃게 됩니다. 우리의 참신앙은 어떨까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참신앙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삶을 통해 일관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입술로는 사랑을 외치지만 마음속으로는 미움을 품고 있다면 그것은 진정한 참신앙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셋째, 진정성입니다. 가짜는 아무리 번지르르 해도 결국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우리의 참신앙은 어떻습니까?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합니다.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참신앙은 하나님과의 언약관계, 그 진정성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억지로 꾸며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우러나오는 진실된 모습, 이것이 바로 우리의 진정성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성적 공감입니다. 좋은 브랜드는 소비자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그들의 삶에 깊숙이 파고듭니다. 우리의 참신앙은 어떻게 세상과 감성적 공감을 나눌 수 있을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참신앙은 이웃 사랑과 섬김을 통해 세상과 감성적 공감을 나눌 수 있습니다. 고통받는 이웃의 아픔을 함께 느끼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따뜻한 손길, 이것이 바로 우리의 감성적 공감입니다. 이제 시선을 돌려 멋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한국 문화에서 멋은 단순한 스타일을 넘어 존재의 품격과 관계의 품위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적인 멋은 무엇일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제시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그렇습니다. 성경적인 멋은 성령의 열매, 즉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룩함에서 비롯됩니다. 화려한 옷차림이나 세련된 말솜씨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겸손과 사랑, 이것이 바로 진정한 영적 멋입니다. 성경 속 인물들을 통해 이 멋을 더욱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다윗은 겸손과 담대함의 조화를 통해 멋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을 물리치는 담대함을 보였지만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에스더는 지혜와 용기의 품격을 통해 멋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죽음을 각오하고 왕 앞에 나아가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는 용기를 발휘했지만 동시에 상황을 지혜롭게 판단하고 침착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섬김과 희생의 절정을 통해 멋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섬김의 본을 보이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류를 구원하는 희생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구속사적, 성화적, 사명적 삶을 살아갈 때 세상에 참신앙의 멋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참신앙의 브랜드적 매력과 영적 멋이라는 다소 무거운 주제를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참신앙은 단순한 교리적 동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형성된 영적 정체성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멋은 외적인 치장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와 거룩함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세상 속에서 매력적이면서도 본질을 잃지 않는 영적 브랜드로 멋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